미국의 경우 엘피 앨범의 판매량은 이천칠 년 구십구만 장에서 이천십오 년 천이백만 장 이상으로 늘었고 연간 성장률은 이십 퍼센트를 웃돌았다. 다양한 자료를 종합해보면 이천십오 년 엘피 판매는 전체 음악 판매 수입의 이십오 퍼센트에 근접했다. 이는 광고로 운영되는 스트리밍 서비스를 능가하는 수치이며 그동안 유료 다운로드와 씨디 판매는 계속 감소했다. 십 년 전에 저점을 찍은 이후 엘피 레코드판 판매는 빠르고 극적으로 그리고 꾸준히 성장했다. 놀라운 반전이다. 디지털이 거의 고사시킨 아날로그 레코드판의 부활에 일조한 것은 다름 아닌 디지털이었다. 엘피 시장은 점점 더 성장했고 엘피 팬들은 레코드판을 사고팔기 위해 인터넷으로 모여들었다. 수백만 장의 앨범이 이베이에서 경매되고 아마존에서 팔리고 디스콕스 같은 거대 온라인 장터에서 거래되는 동안 디지털 음악의 장점은 단점이 되어버렸다. 엠피쓰리는 음질의 손실 없이 무한대로 복제되기 때문에 불법 다운로드 앨범은 합법적으로 구매하는 앨범과 전혀 차이가 없었다. 디지털 음악을 듣는 사람들 사이에서 앨범은 아무런 차별점을 갖지 못했고 음악을 손에 넣는 데는 아무런 노력도 들지 않았으며 취향은 아무런 의미를 갖지 못했다. 자신이 아이튠즈에 담아둔 음악 목록이나 스트리밍 서비스의 플레이리스트가 얼마나 훌륭한지를 자랑하는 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었다. 음악은 하드드라이브 안에 숨어있는 일과 영으로 이루어진 데이터가 되어버렸다. 하지만 눈에 보이지도 않고 만질 수도 없는 데이터만큼 지루한 것도 없다. 그 사이 엘피 레코드판의 단점으로 여겨졌던 것들이 이제는 매력 요인이 되었다. 레코드판은 크고 무겁다. 게다가 만들고 구매하고 재생하려면 돈과 노력이 들어가고 취향도 필요하다. 사람들은 레코드판들을 보면 손으로 넘겨가며 살펴보고 싶어한다. 소비자는 돈을 주고 레코드판을 얻었기 때문에 그 음악을 진정으로 소유했다는 의식을 갖게 되며 이는 자부심으로 이어진다. 데이비드 색스저, 아날로그의 반격 중.